얘가 지금 더존비즈온이 1년 차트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게 톡 튀었다가 떨어졌고요. 톡 튄 거는 그린 뉴딜 관련된 뭐 BBIG ETF가 나왔을 때고요. 그러고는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계속 이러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조금은 애매한 게 9만원 정도까지도 9만원 초반대까지도 빠질 것 같아요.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원래 사람들이 10만원 라인 끊어놓고 매수 매도하는 곳이고 10만원 라인 보시면은 기가 막히게 1년 내내 맞췄어요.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요때만 솟았어요. 왜? 요때는 대놓고 BBIG의 인터넷 기업에 당당하게 세 번째 3등 기업으로 들어갔거든요. 네이버, 카카오, 더존비즈온 이렇게 들어갔잖아. 그러면서 얘는 뭐하는 기업인데? 이런 게 들어간대 하면서 정책적으로 뭔가 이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러고는 이게 10만원 찍고 한 번 10%, 10만원 찍고 또 한 번 10%, 그 다음에는 내려오다 말고 또 한 번, 이때는 한 15% 났었어요. 떨어지고는 바로 V자로 올라가서 또 15% 납니다. 이때는 10% 났겠다. 10% 납니다. 그 떨어지자마자 또 올라가요. 요때 5% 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헤쳐먹을 사람 다 헤쳐먹었어요, 여기. 그러면 이제는 뭐 해야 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속칭 개미털기라는 게 슬슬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첫 번째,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뭘 생각하냐? 얘 비싸다. 얘 공매도가 무섭다. 근데 이게 이미 많은 사람들한테 공식으로 퍼져 있던 게 10만원 공식이 나왔죠. 저도 그때 릴카님 방송 가서 말씀드렸어요. 그때가 요때였었거든. 요때인가? 요때인가? 요때였었어요. 이거 10만원에 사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미 왔더니 올라가자마자 떨어졌죠. 이제는 여기에 대해서 그 거래량이 많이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외국인과 기관이 개 던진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도 여기서 스윙을 많이 해먹었고, 그러고 나면은 얘는 첫 번째로 아무래도 고퍼주입니다. 고퍼주가 뭐냐 그러면은 PER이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이란 소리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지금 또 한 가지 악재가 있는 게 뭐냐 그러면은 얘가 아무 소식도 안 나와요. 어떤 소식? 수주 소식이 안 나와요. 여기서도 올라갔지만 요런 게 나올 때마다 어떤 소식이 나왔냐 그러면 수주 소식이 나왔습니다. 현대백화점 그룹에 대해서 얘가 ERP 서비스를 들어간다. 어디에서 뭐 해가지고 ERP 서비스가 들어간다. 이런 게 나오는데, ERP가 뭐냐 그러면은 전사적 자원관리, 우리가 SAP, SAP이라고 부르는 거, 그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최근에 SAP 하는 거 보면은 없어요. 2월 이후로도 뉴스가 안 나왔고, 그 전으로 볼게요. 뭐 공공부문 수의계약 이런 얘기 있었고, 삼성 서울병원과 이런 거 플랫폼을 구축하겠다라는 거 뭐 MOU긴 하지만 요런 거 체결했었다. 그 전에 가시면 현대백화점 그룹도 있을걸 이거. 현대백화점, 한국가스기술공사와 이거 차세대 정보 시스템 사업을 했다. 수주 공시가 나왔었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수주 공시가 나와줘야 더존비즈온은 좀 더 힘을 받을 수 있는데, 지금 거진 한 두 달, 세 달 동안 한 분기 동안 실적 수주 공시가 아예 안 떠요. 손절 쳐야겠다, 손절 쳐야 되나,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저는 반대로 말씀드릴게요. 지난 1년 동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손바뀜도 일어났어요. 그럼 그런 상황에서 1년 차트 보면은 코로나를 제외하고는 계속 10만원에서 놀았고 거래량이 뭐 이렇게 한번 팍 솟았지만 계속 거래가 되고 있는 이런 종목에서 과연 9만원 밑으로 빠진다, 8만원 밑으로 빠진다, 안 살까요? 사람들이 이 기업이 5년 차트 놓고 보면은 우상향을 꾸준히 해왔던 거고 1년 동안 옆으로 갔던, 더 못 올라갔던 이유는 비싸니까, 추세보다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인데, 제가 9만원 초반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 장기적인 관점에서 뉴스가 언제 나왔느냐? 2016년도에 나왔죠. 오라클과 SAP가 뭐 분쟁이 난다. 그럼 요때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오던 기업이에요. 많이 빠지면 8만원입니다. 저점 기준으로 많이 빠지면은. 그러면은 얘가 조금 더 우리가 요 정도로 놓고 볼게요. 지금 대충 고점 정도 놓고 보시면은 이게 10만원 위에요. 그러니까 더 힘을 못 냈던 이유 자체도 비싸다는 겁니다. 실적 성장세만 놓고 보면 대충 이 선을 보긴 봐야 돼. 8만원 선을 보긴 봐야 돼. 근데 이게 위로 올라가는 이 각도 자체도 실적이 성장하고 있고, 여기 ERP 플러스 클라우드라는 거 당연히 전산화가 돼야지. 지금은 모든 게 전자세금 계산서고 모든 게 뭐 오늘 제가 그 회계사 사무실 갔을 때도 거기도 다 ERP를 쓰고 있는데 그 ERP가 더존인데, 그러면 요런 게 이제 뭐 클라우드나 ERP나 요런 것들이 성장하면은 매출이 다시 늘어나겠죠. 여기다가 우리나라 공기업들이 지금 36곳일 겁니다. 그 중에서 다음 차세대가 차세대 ERP로 다들 변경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변경 확정 난 게 한전이 SAP로 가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외에 한국가스공사랑 그 다음에 동남발전인가? 거기는 지금 이 더존비즈온으로도 갈아탔어요. 그리고 나머지들도 다 이제는 계약을 해야 됩니다. 계약이 나오면 올라갈 거야. 하지만은 언제 계약이 나올지는 몰라. 그러니까 아직 물타지 말아야겠다. 맞죠? 10만원에 사신 분들 만약에 8만원 갑니다. 마이너스 20% 날 수 있어요. 마이너스 20% 나면은 뭐 고점 대비로는 거의 반토막까지도 나는 거죠. 반토막, 마이너스 고점 대비 13만 6천 원이니까 13만 원 잡고 고점 대비 5만 원 빠지면은 마이너스 40% 나는 겁니다. 거기서 손절을 친다. 지금 손절을 친다. 도대체 왜? 얘가 망해요? 안 망하는데? 스윙 치려고 10만원에 들어간 건데 기다리기 싫다. 그러면은 손절 라인 확실히 정하고는 10만원에 스윙 치려고 들어갔으면은 저는 여기에서 털고 나왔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100층에 들어갔으면은 2% 빠지면 스윙에서 스윙으로만 진짜 단기고 나는 이거 중장기 존버 안 할 거다 그러면은 이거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에서 바로 털고 나왔어야죠. 이 마이너스 5%잖아요. 스윙에서 마이너스 5%면은 한 두 번 날려 먹겠다는 소리니까 저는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고, 내가 다른 데서 타점이 좋다라고 하면은 다 바로 그냥 바로 양봉 나온 날 바로 손절 치세요. 향후에 이 동네 ERP나 이 동네가 그러니까 좀 성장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로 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2015년 2016년부터 ERP라고 하는 게 원래는 항상 그 서버실, 전산실이 회사마다 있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서버실, 전산실에 있던 이 데이터들을 클라우드로 바꾸면서 ERP 시스템 하는 곳이 클라우드를 같이 서비스를 하게 됐어요. 근데 문제는 원래 ERP를 서비스하는 곳이 SAP라고 하는 독일 기업이고요. 그리고는 전 세계에서 클라우드를 제일 많이 독점하는 곳이 어디냐? 오라클이라고 하는 미국 기업이었어요. 얘들이 한 세트였는데 SAP에서도 클라우드를 만들어서 출시하고 오라클에서도 ERP를 만들어서 출시했습니다. 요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야, 우리 거 이렇게 할래? 아니면은 우리 거 이렇게 쓸래? 나 이제 SAP랑 오라클 서로 이제 협업 안 할 거야. 우리 ERP를 쓸 거면 우리 클라우드도 같이 쓰셔야 됩니다. 라고 강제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기업들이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 데이터베이스가 몇 년치인데 글로벌로 들어오는 데이터가 얼만데 이거를 전부 다 클라우드로 강제로 얘들이 갑이지 얘들이 서비스를 해주는데 업데이트 안 해주겠다는데 보안 업데이트를 못 해준다는데, 그러니까 이미 갖춰주는 시스템을 얘네들과 재계약을 하면서 클라우드로 넘어가면서 이게 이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클라우드가 필수다. 그러면은 완전 재입찰이거든요. 그리고 재입찰 경쟁을 하는 와중에 국내 공기업이나 국내 중소기업들은 얘네들을 쓰려고 보니까 뭐 가격도 가격이지만 결국에는 가격 경쟁력이 있는 곳을 보니까 더존이라는 곳이 눈에 보이는 거고, 특히 재입찰 과정에서 공기업들은 원래 계약하던 조건 그대로 계약이 되면은 계약의 연장입니다. 연장이 아니고 재입찰이면은 누가 들어와야 돼? 공정하게 기회를 줘야 된다라는 거죠. 이래서 점점 점점 바뀌고 있는데 이게 보통 한 번 계약할 때 10년 단위 계약이기 때문에 2015년부터 2015년에 재계약했던 사람들이, 재계약했던 기업들은 어떻게 되냐? 2025년에 재계약이 들어가는 거예요. 2014년에 계약한 곳은 2024년에 재계약이 들어가는 거니까 지금부터 많은 기업들이 세대 변경을 할 때 여기도 얘기가 나올 거고, 그 공기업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최소한 2, 3년은 스윙으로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공공기관이 국내 거 써야죠. 그렇기 때문에 한전 같은 경우에는 해외도 많기 때문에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전은 SAP를 선택을 할 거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어요. 이게 작년에 한전이 3천 몇백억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더존도 참여한다라는 얘기는 있었는데 더존이 땄다라는 소리는 아직 없습니다. 장기 차트로 보면은 지금 가격이 비싸냐? 절대 비싼 건 아니에요. 매출이 조금 느리게 성장한다 팩트입니다. 그래서 추세는 매출 성장 추세가 꺾였냐? 안 꺾였거든. 여전히 영업이익 증가 추세 안 꺾였거든. 영업이익률 여전히 잘 나오거든. 이런 기업은 비쌀 때 샀으니까 쌀 때 더 사자 이거죠. 대응을 하시면은 언제든 탈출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안전빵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 말씀하시는 게 본인이 99,170원에 1.1억 넘게 물렸다고 해요. 99,000원에 1억이니까 추가 여윳돈이 있어요. 이게 만약에 몰빵이면은 진지하게 대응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아, 추가로 1.4가 있어요. 아니 근데 잠깐만, 이 형이 지금 여기에 이거면은 형 다른 종목도 있는 거지. 형이 여기서 만약에 더 시드가 더 있으면 상관없어. 시드가 더 있으면. 아, 5.0 있어요.
괜찮네. 다른 데 가지고 5억 중에서 요 정도면은 시드가 뭐 좀 센 거긴 한데 한 20% 정도, 20% 좀 넘게 올라가는 건 센 거긴 한데 괜찮아. 다른 종목에서 4천 정도 이익 중입니다. 그럼 형이 선택할 건 둘 중 하나예요. 20%면은 아주 그 뭐 잘 분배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은 4천 정도 이득이고 99,000원에서 지금 95,000원이니까 형 지금 다른 종목에서 손실 난 거 4천이면은 얘 절반 손절 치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2천 나겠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너무 비중이 크긴 커요. 하락하면은 가능성이 지금보다 최소한 10에서 15%는 더 보이기 때문에 플러스가 낮다고 하니까 요거 익절할 생각이 있으시면은 지금은 이제 떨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바로 털던가 반등할 때 털던가 둘 중 하나는 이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반등이 오긴 와요. 기계적 반등이. 근데 기계적 반등이 언제일지 모르니까 익절하면서 같이 하셔야 돼요. 손절은. 익절할 때 손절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얘가 올랐을 때 익절할까 말까 하는데 뭐 이거 나중에 익절하면 되니까 이거 손절하자고 먼저 했어. 그럼 얘도 빠져. 그럼 멘탈이 깨져요. 더존 지금 마이너스 470 마이너스라고요? 아, 400만원이야? 아니 그럼 절반 손절해도 되겠는데 이거? 아니 그럼 절반은 손절해도 충분할 것 같다. 아, 4천이 아니구나. 이게 비중이 너무 높아서 조금 걱정돼서 그래요. 만약에 거기에서 지금 1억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1억이구나. 마이너스 10%면은 형 1000만원 정도 더 깎이긴 해요. 요 정도 내가 버티고 그냥 밑에서 더 대응할 수 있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더존비즈온에 몰빵 때릴 게 아니면은 진짜 이 종목 하나를 내 인생 종목으로 삼을 거다, 나는 모든 시드를 여기서 그냥 스윙 치는데도 쓸 자신이 있다라고 하는 게 아니시라면은 비중을 좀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도 장 초반에 확 떨어졌는데 이거 누가 대량으로 물량 던진 거거든요. 이 정도 물량을 던질 거면 기관입니다, 이거. 아니면 외국인이에요. 이 외국인과 기관이 이렇게 던졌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본인들이 이제 추세 매매상으로 이걸 팔고 다른 걸 산다 할 수 있고, 특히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한국에 있는 물량을 소프트웨어, 고퍼 이런 거 다 던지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사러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장초에. 왜냐? 마이크론이 실적이 잘 나왔고 하이닉스가 올라가는 게 당연한 날이었거든. 눈에 보이는 확정적인 수익이 있으니까 큰 돈 굴리는 분들은 야 여기서 5%, 여기서 5% 일괄적으로 그냥 야 손실나도 상관없어 던져. 왜? 이번 주만 지나면 다음 주면 삼전의 실적이 나올 거고 그때가 되면 지금보다 기본적으로 5% 10%는 더 갈 것 같으니까 여기서 어차피 수익 중인 거 던지고 무조건 수익이 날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싼 가격에 지금 잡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저는 수급적인 이슈로 꼬여가지고 장 초반에 밀고 내려간 거고 그 이후에는 거래량도 없이 그냥 옆으로 겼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내가 물려있는 종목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지금 이걸 당장 대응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 때문에 떨어지면 계속 사긴 사. 근데 거래량 자체가 줄지. 이미 연기금이나 뭐 아니면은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 큰손 투자자들은 본인의 목적에 따라서 그러니까 다 던지고 일로 간다고 이미 이사가 끝났는데.
5월 3일날 공매도가 개시된다 그러면은 최소한 지금 삼성전자 실적 발표나고 더존비즈온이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주지 않는 이상은 공매도 이슈가 있을 때까지는 지금 주가 혹은 지금보다 좀 벌벌벌벌 길 거예요. 거기서 뭐 기관 외국인이 더 던져버리면은 더 빠지겠지만 상승할 만한 좋은 뭐 이슈가 있냐 호재가 있냐 그거는 아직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또 4월은 공격적인 추가 매수 자체도 부담스러운 게 대기업이 아닌 이상에는 또 괜히 이게 또 공매도 쳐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점도 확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하이닉스란다. 더존비즈온은 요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